안녕하세요. 공태현TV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안녕하세요.
저기 시간 이용 어떻게 돼요?
예?
시간 이용 어떻게 돼요?
예?
시간 이용 어떻게 돼요?
시간 이용이요?
예.
30분에 10,000원, 1시간에 15,000원, 2시간에 20,000원입니다.
한 30분에 10,000원.
예?
30분에 10,000원.
예, 30분에 10,000원이요.
그러면
예.
22번에 30분 주세요.
예?
22번에 30분 주세요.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좀 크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20분에 30분 주세요. 이거 적어야 되나요?
예, 적으셔야 됩니다. 20번에 30분이요?
감사합니다.
아, 손님 20번에 지금 예약이 되어 있는데 빈타석이 22번밖에 없는데 22번 괜찮으세요?
가운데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손님 안 들려요. 좀 크게 말해주세요.
구석으로 가고 싶어요.
아, 구석이요? 네, 2층에 제일 앞자리 32번에 넣어드렸습니다.
계단 올라가기 힘들어요.